교정본부장 잠깐 발언대로 나오세요.
네, 교정본부장 신용해입니다.
네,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이 큰 충격에 빠졌는데 전광훈 목사 같은 경우는 서울구치소로 들어가서 대통령을 모시고 나와야 된다.
네.
모셔 나와야 된다. 이 얘기는 뭐 좋은 말로는 구출, 내지는 서울구치소로 또 습격해서 이런 폭동 소요 사태를 일으켜서 대통령을 밖으로 나오게 한다. 이런 뜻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제도 제가 언론 보도를 보니까 언론들이 추측 보도만 해요. 지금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의 수감 상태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보고할 게 있으면 이 자리에서 좀 하세요. 좀 안전 이런 부분까지.
네. 서울구치소는 지금 경찰하고 협조를 해서 외곽 경비를 철저히 하고 있고 경호처하고도 협력을 해가지고 경호에도 문제가 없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보도된 것처럼 혹시 서울구치소에서 대통령을 빼내자 이런 얘기가 있더라도 그럴 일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 부분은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지금 영장 대기할 때와 이제 영장이 떨어져서 구속이 된 상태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구인 대기실과 일반 사동으로 옮기지 않았겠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보고해 주세요.
네, 어저께까지 경호처와 경호와 관련된 문제를 협의를 완료하고 구인 피의자 대기실에서 일반 수용동으로 이동을 완료했습니다. 이동을 완료했고 그 다음에 일반 수용동에서 좀 하룻밤을 잘 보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 저도 서울구치소에 두 번이나 갔어요. 앞사도 사동별로 1, 2, 3방은 다 독방이지 않습니까?
네,
1.04평 맞죠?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지금 재소자가 있는 위치는 어딥니까?
보안 문제 때문에 자세하게는 설명할 수 없지만 일반 수용자들이 있는 거실 중에 하나를 지정을 해서 수용한 것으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대체적으로 독방에 있는데 일반 독방은 1.04평인데 윤석열 피의자가 있는 독방은 몇 평 정도 됩니까?
네. 전직 대통령들 예하고 비슷하게 한 3.6이나 7평 정도 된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일반 재소자와 똑같이 신체 검사를 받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머그샷도 찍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과정에서 뭐 저항이나 이런 거 없었습니까?
특별한 역시 절차에 따라서 잘 협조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알겠고요. 지금 서부지법 폭동 사태처럼 서울구치소에 지금 시위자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서울구치소 앞에 그 윤석열을 뭐 빼내자 이런 시위자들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까?
시위자들도 찬반 양측의 시위자들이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철저하게 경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